자, 오늘은 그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 웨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. 이 웨징을 잘못했을 때는 허리를 충분히 다칠 수 있으니까 요거 잘 유념해서 데드리프트 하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. 왼쪽에 있는 영상이 before고요. 좀 동작이 잘 안 나온 동작. 오른쪽에 있는 게 애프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자, 왼쪽 같은 경우에는 자, 웨징을 이제 웨징이 딱 들어갔어요. 웨징이 들어갔는데 순간적으로 엉덩이를 치켜 올리죠. 이 동작 엉덩이가 치켜 올라가는 게 보이죠. 이러는 동안 바벨은 올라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엉덩이가 올라가는 동안 바벨이 같이 힘을 쓰면서 웨징이 걸린 상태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마치 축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엉덩이는 지금 위로 솟구쳐 올랐어요. 이렇게. 그런 동안 바벨은 올라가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면 밑에 내려왔을 때는 지금 각도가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. 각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엉덩이를 치켜 드는 순간 지금 상체각이 바뀌었죠. 어깨에서부터 이렇게 선을 그으면 상체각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럼 순간적으로 어디에 부담이 많이 가냐면 이 허리 쪽에 상당히 부담이 많이 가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데드리프트 운동을 진짜 잘 하시는 분이에요. 잘 하시는 분인데 습관이 조금 잘못, 최근 들어서 조금 운동 쉬다가 다시 하셔서 이런 좀 안 좋은 패턴들이 보여서 제가 좀 수정을 해드렸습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. 이분은 좀 숙련되어 있기 때문에 복강내압도 잘 잡고 컨트롤도 잘하기 때문에 허리 부담이 막 심하게 가거나 아프진 않는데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다칠 수 있다라는 거. 자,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 지금 허리에 상당히 부담이 많이 간다라는 거를 아시면 좋아요. 여기서. 그러면 이게 수정되면 어떻게 되냐? 요 모양과 수정을 제가 해봤습니다. 웨징 훈련을 통해서 똑같이 자세 나왔죠? 여기서 지금 똑같이 자세 잡았어요. 얘는 엉덩이가 올라가죠? 그런 동안 무게가 안 올라갑니다. 얘는 그냥 바로 엉덩이가 올라갈 때 무게가 같이 딸려 올라가요. 그러면 상체각이 어떻게 되냐면 상체가 이렇게 돼 있죠? 그리고 올라갈 때도 그대로 딸려 올라가기 때문에 상체각을 그대로 최대한 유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락아웃까지. 이렇게. 그 손 그립 힘이 약해서 순간적으로 오른손이 풀려가지고 지금 바로 내려놓긴 했는데 이 웨징을 걸고 올리는 동작까지는 아주 잘했습니다. 요거 한번 그 데드리프트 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시고요. 이 데드리프트 할 때 엉덩이를 먼저 들게 되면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니까 요거 유념하면서 한번 운동해 보세요.